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십 쪽 슬픔과 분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박스 안에 핵심이 들어있거든요. 자, 부모의 눈빛에서 이글거리는 분노를 보고 두려움에 떨면서 자랐다면 내 자식에게는 그런 두려움을 주지 않겠다고 결심한다. 자신의 분노와는 다르게 키우겠다는 결심을 하는 것이다. 하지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눈빛에서 부모와 같은 분노가 나오는 것을 발견하고는 종종 놀란다. 예, 가끔씩 예, 자녀와 대면할 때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불끈불끈 내 부모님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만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지 결심했지만 결심은 한낱 결심에 지나지 않고 리얼 상황에서는 어쩌면 나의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내 부모처럼 내 자신이 그대로 하고 있는지 화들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예, 이것이 자녀 양육 방식의 대물림이라는 거죠. 입력된 것이 출력됩니다. 어린 시절에 늘 보아온 우리 부모님의 나를 대하던 감정의 표현 방식이나 말이나 표정이나 이 모든 것은 스물네 시간 틀어놓은 비디오와도 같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무심결에 티비에서 나오는 방송을 외워버려야지 하고 집중하고 보지 않지만 반복 노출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어느 순간 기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자연스럽게 뭐 슈퍼에 가서 물건을 고를 때는 아, 나도 모르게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새우깡은 농심새우깡 하면서 농심새우깡을 집게 되고 하는 것처럼, 예. 그러한 것처럼 우리 부모님의 이 모든 노출되어 있는 그런 표현에 우리가 그대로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내가 따라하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따라하게 되는 그러한 경험들 수시로 하고 계실 줄로 압니다. 자, 그러한 문제들을 이제 집중적으로 알아차리고 대면하고 몸으로 통과해서 자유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엄마의 슬픔을 비추어주는 아이. 왜 사랑하는 아이를 키우는 것이 그토록 어려울까? 다른 사람에게는 친절하면서 왜 아이에게는 날것의 분노를 쏟아낼까? 우리의 무의식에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처받은 내면 아이는 부모가 인정하지 않아 나도 인정할 수 없기에 무의식의 그림자로 남아있는 욕구와 감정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내면 아이, 상처받은 내면 아이는 뭐라고요? 내 부모가 인정하지 않아 나도 인정할 수 없기에 내 무의식에 그림자로 남아있는 욕구와 감정. 예, 상처받은 내면 아이는요, 치유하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습니다. 또한 무의식에는 시간과 공간이 없기에 시공을 초월하여 존재한다. 예, 어린 시절에 그 까마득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그러한 어, 욕구와 감정에 미해결된 부분들도 지금 바로 here and now에서 그대로 예, 접촉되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처는 부모가 인정하지 않는 것에서 출발한다. 예, 인정하지 않는 것에서. 인정만 받았으면 굳이 그 감정대로 뭐가 상황이 만들어지고, 예, 원하는 것이, 예, 소유가 되고 그러지 않아도 갖고 싶구나, 하고 싶구나, 이렇게 인정만 받았으면 우리 안에 이런 상처받은 내면 아이의 이 날것의 감정들이 지금 내 아이를 향해서 쏟아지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예를 들어 아이가 울면 불편함을 느끼는 부모는 뚝! 그만 울어! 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울음을 그치죠. 그 다음부터는 우는 것이 수치스러워 울지 못합니다. 울지 못한 감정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감정은 무의식에 그대로 억압되어 있습니다. 아이를 낳기 전에는 이 슬픔의 감정을 만나, 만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어 기제를 통해 대면을 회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이가 생기면 더는 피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몰립니다. 아이들 중에는 유독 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달래줘도 울음을 그치지 않습니다. 공감받은 아이들은 잘 울지 않아요. 울어도 잠깐 울고, 울고 나면 감정의 찌꺼기가 남지 않기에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로 해맑게 웃으며 뛰어놉니다. 그런데 엄마의 내면에 슬픔이 있다면 아이는 엄마의 슬픔이 다 해결될 때까지 우는 거죠. 아이가 울면 그 울음은 엄마의 무의식에 억압되어 있는 슬픔을 바로 건드려요. 엄마는 아이에게 공감해 주라는 것을 배웠기에 의식에서는 아, 배웠어요. 공감해 줘라 했어요. 말로 우리 아이가 슬프구나. 그래, 울고 싶은 만큼 울어라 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표정이, 눈빛이, 목소리 톤이 아닙니다. 엄마의 무의식에서는 아이가 우는 것이 불편하고 속마음은 어이구, 아이고 지겹다. 그만 울어라. 그 정도면 됐지. 뭘 더 어쩌란 말이냐. 예. 엄마는 아이의 감정에 공감해 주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달래기도 바쁘죠. 아이와의 연결이 끊어져, 예, 끊어진 것이죠. 이를 감지한 아이는 부정적인 감정, 관심이라도 받으려고 또다시 울기 시작합니다. 예. 배가 고프면 정크푸드라도 패스트푸드라도 먹어야 허기는 면하니까. 우리가 햄버거가 우리 몸에 그렇게 우리 건강에 별로 도움 안 되는 거 알지만, 예, 배고플 땐 사 먹는 것처럼, 예, 부정적인 관심이라도 그것이라도 아이한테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 야단 맞기 위해서 또 운다는 말이죠. 그림자가 됐다는 것은 이제 자신의 의식에서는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이에게서 찾게 되죠. 가장 믿을 수 있고 친밀하며 엄마가 무엇을 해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아이가 대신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슬픔이 억압되면 무의식의 그림자가 되어 의식에서는 찾을 수 없지만 엄마의 슬픔을 거울처럼 비추어주는 아이에게서 어린 시절 자신의 슬픔을 보게 됩니다. 아이는 언제까지 울까? 네, 엄마를 사랑했어. 이 땅에 온 아이들은 엄마가 자신의 슬픔을 다 울어낼 때까지 엄마 계속 우세요 하고 운다는 거죠. 어린 시절의 슬픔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대로 간직한 채 엄마가 된 사람에게는 이 아이는 이렇게 엄마 나처럼 으앙 하고 울어보세요. 어, 이런 메시지로 계속 우리 앞에서 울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또 엄마의 분노를 비추는 아이는 어떨까요? 어릴 때 부모님이 무서웠다면 화를 내지 못했을 것이라는 거죠. 원래 화는 내 경계를 지키는 감정으로 길어야 일 분을 넘지 않습니다. 화가 일 분을 넘어가면 묵은 화인 분노가 되고 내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화가 나, 난다는 거죠. 화가 날 때 공감을 받으면 곧 사라집니다. 화는 감정의 에너지이기에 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부모님이 엄격하고 무서우면 화를 표현하지 못하고 분출되지 못한 화는 무의식에 억압되어 분노가 된다. 분노가 많은 사람에는 두 부류가 있다. 하나는 누가 보아도 분노가 가득 차서 여기저기 분노를 흘리고 다니는 부류다. 다른 하나는 분노가 완전히 억압하여 분노를 완전히 억압하여 분노가 없는 착한 사람처럼 보이는 부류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착한 사람 더 위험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얼굴에는 표정이 없고 행동에 생기가 없고 분노를 억압하는데 모든 에너지를 쓰기에 삶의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두려움이 많아요. 다른 사람이 나를 찌를 것 같아 두렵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반대. 분노가 넘쳐 누구를 찌르고 공격하고 싶은 마음을 통제할 수 없어 두려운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원활한 이 사회성을 발휘하지 못하고 인간관계에 굉장히 좁고 제한되게 소극적으로 그렇게 접촉 자체를 피한다. 아이들 중에는 엄마의 억압된 분노를 대신 표현하는, 표현하는 아이가 있다. 어떤 엄마들은 이런 말을 한다. 우리 애는 꼭 내가 힘들 때 맞을 짓을 해요. 아이들이 맞을 짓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진짜 맞을 짓을 하는 걸까? 네. 아이들은 엄마의 억압된 분노의 수위가 높아져 위험해지면 이를 바로 감지해서 엄마가 분노를 풀어낼 거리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것도 모르고 엄마는 마구 소리를 지르면서 너 때문에 못 살아! 하고 아이를 야단친다. 한바탕 소란이 지나가면 분노의 수위가 어느 정도 낮아진다. 그러다가 엄마의 분노 수위가 높아지면 아이는 다시 말썽을 피워 수위를 낮추는 행동을 반복한다. 다른 사람을 때리는 아이도 있다. 때린다는 것은 외롭기에 연결을 요청하는 것이다. 때린다. 때린 우리 아이한테는 필수적으로 이 터치, 예, 접촉의 욕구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 접촉의 욕구를 부드럽게 하지 못하고 세게 하는 것이 때린다는 것. 이 때린다는 것이 이 외롭기에 연결을 요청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행동이라는 거죠. 너무 끔찍하고 너무 아이러니하잖아요. 그냥 아무나 때리는 것은 아니다. 자신처럼 외롭거나 비난받아 주눅이 든 듯한 사람이 보이면 자신도 모르게 주먹이 나간다. 그 사람의 모습에서 자신의 상처가 보이기에 그 감정을 피하려고 행동하는 것이다.
지난 토요일 날 저희 어린이들을 데리고 이제 지하철로 쭉 이동해서 검정문화회관에 다녀왔어요. 예, 제가 지하철에서 아이들 또 어, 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관심 있게 쭉 보고 있는데 정말 이 책 이대로의 이 메커니즘대로 그대로 하는 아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자기보다 좀 더 학년도 낮으면서 이제 가장 만만한, 만만한 아이한테 이제 툭툭, 예, 터치. 그 아이 나름대로는 외롭기에 연결을 요청하는 어, 그러한 터치를 강하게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당하는 아이가 가만 안 있고 선생님한테 에스오에스를 청하잖아요. 어, 제가 예, 관심을 표현하니까 그 아이 입에서 어떤 언어가 나오느냐. 음, 나도 우리 형님이 내한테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좀 해보자. 예. 흔히 이 학교 폭력은 어, 처음부터 가해자가 가해자가 아니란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고. 예. 당했던 아이가 자기의 당했던 것을 또 다른 아이에게서 자기의 그 약했던 그러한 모습이 투사되는 그 아이를 또 건드린다는 그것을 그대로 제 눈앞에서 반응하는 걸 보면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 이때 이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중요하죠. 그 아이의 그, 어, 외롭기 때문에 연결을 요청하기 위해서 그는 이 부정적인 행동에 포커스를 맞추고 야단치고 평가하고 판단하면 이 아이는 어쩌면 그 피해자 가해자 공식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예. 이때 이제 필요한 것이 감정 코칭이죠. 그래, 네가 그동안 형님한테 당했던 거에 대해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이고 얼마나 억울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머물러주면서 바람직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교정해주는 그런 반응을 했더니, 예, 어리니까, 어린이들이니까 희망이 있어요. 예, 바로 이제 아주 건전한 방식으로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아이가 소유하고 있는 그 소유물, 자기는 가지지 않은 것을 좀 나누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건강하고 분명한 요청으로 서로 이제 아주 정답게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네, 참 다른 사람을 때리는 그 아이의 무의식에도 어떤 욕구와 감정, 그림자의 감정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잘 반응해 줄 필요가 있음을 현장에서 경험하고 왔습니다. 예. 아이의 학교 폭력과 연관되어 학교에 오는 엄마들 중에는 막대 먹은 엄마들보다는 언뜻 교양 있게 보이는 사람이 많다. 분노가 억압된 엄마들은 아이가 화를 내면 그 화에 공감해주지 못한다. 공감하다가는 내 안의 분노가 먼저 폭발할 것 같아 아이의 감정을 회피하고 외면한다. 그러면 아이는 두 가지 방식으로 행동한다. 어떤 아이는 엄마가 무의식에 있는 분노를 다 해결할 때까지 분노한다. 엄마가 이를 알아채고 무의식에 있는 분노를 안전하게 해결하면 아이도 더는 분노하지 않는다. 엄마 내면에 있는 분노가 사라지면 사랑이 저절로 나오고 아이와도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그러면 아이는 떼를 쓰거나 누구를 때려서 부정적인 관심을 받으며 연결의 욕구를 채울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명을 다 감당한 거죠. 반면 어떤 아이는 엄마가 했던 방식 그대로 착한 아이가 되어 엄마가 내면에 있는 분노를 대면하지 않게 한다. 억압된 분노는 그런 식으로 다음 세대인 자식에게로 넘어간다. 예, 넘어가고 넘어가고 몇 대까지요? 예, 오 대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저희 자녀와의 상호작용에서 제가 착한 아이, 예, 저희 아이가 착한 아이로 대물림돼 갈 뻔한 이런 어떤 패턴이 저희 딸에게서 아주 적절하게 반응되어져 나와서 제가 푸르미 교육연구소까지 오게 되고, 네, 오늘 이 책을 저 혼자만 읽고는 정말 그냥 멈출 수가 없었어. 모든 이들과 함께 읽어야 되겠다, 나누고 싶다 해서 오늘도 이렇게 책을 펼치게 되는 거죠. 예, 더 깊은 이야기들 앞으로 차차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해보니까요, 어쩌면 매일 매일 조금씩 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작심 삼 일째거든요. 작심 삼 일을 열 번만 넘기면 한 달이 될 것 같고요. 이것을 꾸준하게 또 한 달, 한 달, 한 달. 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매일 조금씩 읽어 나가리라 마음먹은 것을 여러분 앞에 선포해 봅니다. 예, 내일 또 만나요.